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MSI 이천이십삼 Sword 지에프 칠십육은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가성비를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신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육이공 에이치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육십 조합은 최신 게임을 상업 물결표 울트라 옵션으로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어 게이머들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십칠 점 삼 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고급스러운 블랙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부팅 속도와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매우 빠르며 발열 관리도 뛰어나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노트북의 성능에 감탄하며 게이밍과 그래픽 작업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MSI 지에프 칠십육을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